고.
그럼 나 공항 그게 공항
<laughs> 저기 그 마라탕 해봤어요?
마라탕 해봤죠.
아, 오늘 됐어 됐어. 다행이고.
집에서 집에서 요리를 자주 하나 봐.
오빠 집에서 그거 들고 올 건데 소스 왔네.
아, 이제 맛있는.
아, 우리 애기 몇 개월 됐죠 지금 이제?
십오 개월 됐어요.
십오 개월 됐어요.
Hi.
안녕 해야지.
빨리 hi 해줘.
<laughs> 기분이 안 좋아? 아직도? <laughs> 좀 물에 왔다 갔다 해야 좀 풀리겠는데.
이거 이거. 이거 필요해요?
자, 우리 고기 소스.
저 불 붙이는 거?
어, 예, 예, 예.
저는 안 받아.
자, 소스를 넣고 먼저 고기를
얘가 뭐 할 줄 아는 건데?
음, 고기를 먼저 볶습니다.
훔치는 건데?
어, 그 다음에 마라탕, 오, 마라탕 소스 먼저.
오우, 와.
이야, 이거 장난 아닌데.
할 줄 아네요. 가스 가져오라고?
아니요, 아니요.
연락됐니?
야, 어차피 뭐 이따 또 가져오면 돼요.
가스. 창희한테 연락해봐, 창희.
오, 오, 그렇지. 일단 끓기만 하면 돼. 돌판 마라, 마라탕? 돌판 마라탕? 야, 이거 가스 없어가지고 그래도 야, 요렇게 해먹는 것도 나쁘진 않네.
어, 온다고.
네 안경 끼고 선글라스 끼고 왔어 이제. 아이고. 아, 멋을 낼 줄 아네. 강남 스타일인데 이거 딱. 어? 강남 스타일 해봐.
강남 스타일.
오빤 강남 스타일 해봐.
머리 써봐. 머리 써봐. 옳지.
어? 이렇게 해 먹을 수 있다는 게 어디야? 불을 지펴가지고.
티비 방송국에서 나와갖고 우리 촬영해서 나가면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예, 다음부터는 다 아무것도 갖고 오지 말아요. 알았죠?
너랑 나랑
<laughs>
맛있다. 음. 이거 저 디제이 제이씨가 사온 거야.
음. 씨, 앉아. 손이랑 엄마 해줄게. 앉아. 앉아.
어. 오. 야.
이쪽도 하이파이. 예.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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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오, 야.
거기까지.
야, 굴러서 저까지 가.
여기까지. 여기 여기서 끝이에요.
아, 그게 아니라.
오늘 진짜 쉽지 않은 마라탕이네 이거. <laughs>
그거 보여지는 모습이 마라탕 장인인데.
이게 오십칠 년, 오십칠 년 됐어요. 이제 얼추 된 것 같은데.
예, 먹읍시다.
근데 어, 아니 나는 더 끓을 건데 뚜껑을 덮고 이제 다음 다음 주부터는
아니요, 더 끓여야 돼요. 너 왜 이렇게 귀엽냐?
다음 주부터는 가스도 가져오지 마. 다
<laughs> 여기서 다 알아서 해 먹어.
도끼 가져오고 뭐 이래.
chainsaw도 안 갖고 오고 도끼 갖고 올게.
chainsaw도 필요 없어요.
도끼.
도끼, 톱 뭐 이런 거로 칼 뭐 이런 거로 해가지고 어, 우리는 그 뭐지 팬티만 입고 자연인으로 가보자고.
음. 어, 공도 알아.
가자. 빨리 가자. 공, 공, 공. 공, 가자.
처음에 같이 무서워하는 것 같아. 너무 울지 마. 여봐, 여봐, 여봐.
공, 공, 공.
원래 개들은 수영할 줄 알지 않아?
공.
무서워해.
빨리. 공.
얘 좀
입에 딱 들어가.
어.
오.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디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제 다 끓었어요.
어, 아니 그거 무거운 걸 들 수 있는 거 아직도 젊구나.
오케이.
뜨거워요. 와.
자,
먹읍시다.
들어오세요.
빨리 와, 먹자.
먹읍시다.
갖다 줘.
미지 먹어, 먹어, 먹어. 내가 서 있으니까 먹어.
오, 맛있습니다.
아, 맛있어요?
아, 맵지도 않고 진짜 맛있어.
어, 맵지 않아요?
네, 최고.
어.
어떻게 주인 보고 도망가니?
아이고.
아, 쟤는 뛰고 뛰어볼까?
예, 예.
갑자기 깊어졌어.
아우 아파.
어, 이거
아우 아파. 한, 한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무서워요.
일단 motorcycle skill 좀 보여주시고.
그렇지. 어, 그럼.
시내로.
어.
네.
나는 이거. 뭐야?
벌써 넘어졌어.
뭐야? 이건 또 뭐예요?
있어야 돼.